구독해주세요. 하트뽕.
뭐야 이 꼬맹이들은?
어우, 귀여워.
오늘의 주인공 애기 퉁퉁퉁 사후르과 애기 트랄랄레로. 오늘은 이 둘이 한 팀이라고.
뭐야, 애기들이 싸우겠다고? 그에 맞서는 우리 이탈리안 브레인롯!
모든 신규 캐릭터 총출동이라고.
이번엔 많이 이겨보자고! 우와, 엄청난 녀석들 다 나왔다!
자, 그럼 배틀을 시작해볼까나. 나와라 애기 퉁퉁퉁 and 애기 트랄랄레로.
Stop. Los bros dicen, mi hermano. Los bros dicen, mi hermano.
<laughs> 오, 너무 귀여운데?
Los bros dicen, mi
얘네들하고 어떻게 싸우지?
생각보다 셀 것 같은데?
hermano.
자, 한번 시작해보자고! 키위 라쿤!
Pipi kiwi.
오! 뭐야, 생각보다 세잖아!
Tralalero cocosini.
트랄랄레로 코코시니! 싸우자!
생각보다 센데? 그럼 센 녀석으로 상대해줘야지.
뭐야 이 돼지는?
Jingo balò jingo balì.
어? 토마토 대랑이?
되랑이 저리가 뚜시.
오, 나를 개패듯 잡아버리네. 이번엔 꽃게 셰프다.
Fracadabra.
물리면 따가울걸? 어.
나와 보라고! 내가 상대해주마.
누구야?
Agarrini laparini.
아가리니 라파리니. 봐줬더니 안 되겠네. 딱 기다려라.
이번엔 누구야?
케찹 소스와 머스타드 소스다.
Kechuru and musturu.
덤벼라 뚜시 뚜시.
으, 당했다. 도와줘.
알겠어, 내가 도와주마.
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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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띠디디디 사후르. 같은 사후르니까. 오, 안 봐주네. 이번엔 랜덤 박스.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냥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청설모.
Pipi strawberry.
삐삐 스트로베리. 가자. 어, 왜 이렇게 센 거야?
우리도 센 녀석으로 상대해주면 된다고.
누군데?
하스보!
Hospot.
어! 이 녀석들 살벌하네. 더 이상 안 봐줘.
이번엔 누구야?
이번엔 카푸 카푸 카푸치노 아사시노 go go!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안 봐준다며.
응, 안 봐줬어.
자몽 호랑이.
Tigruli grapefruitoni.
몽둥이로 때려버리기.
오호호호.
아, 뭐야?
딱 기다려라. 나도 이번엔 두 명이다.
누구야?
가람 마라람.
Mereka adalah garam, ram, ram, ring, rum, ram, ring, ram, rum.
가람 람람 링 릉 링. 어.
얘들 왜 이렇게 센 거야? 그렇다면 이번엔 엄청난 녀석을 불러오지.
Tortugini dragon fruitini.
용과 거북이! 절대 그냥 죽지 않는다. 죽었네.
이번엔 너의 아빠다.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아들아!
아빠라고 봐주는 거 없어.
Cimpanzinito disen bananini.
침팬치니 바나니니. 어. 애기라고 안 봐주네. 그럼 나도 이제부터 안 봐준다. 엄청 강력한 녀석 소환.
오, 얘는 누구지?
이 친구는 키위또 반디또 서부의 카우보이라고. 나와라.
오호, 키위토 반디토.
Chivitto bandito.
오, 구석에 몰리면 안 돼. 어.
인정사정 없네. 그럼 우리도 인정사정 안 봐준다.
얘는 누구야?
얘는 엄청난 녀석이지. 배가 볼록 튀어나온 대랑이 초콜릿.
Cioccolatini pancioncioni.
오호, 아, 도저히 안 되겠어. 랜덤 박스다.
랜덤 박스가 엄청 거대하네.
아마도 지하철 쭈쭌 아닐까?
나와라.
왜 안 나와? 어? 딸기 코끼리? 덩치와 파워로 압살해버리겠다. 가자!
뜨시!
우와, 코끼리도 안 되다니. 이런.
오? 이번엔 누구지?
이번엔 신규 캐릭터인데 아주 독특한 녀석이라고.
오호, 기대되는걸.
부리가 쭉 튀어나온 녀석이지.
Tucano banano. Tuk tuk tuk.
두카노 바나노. 뚝뚝뚝. 어!
인정사정 보질 않는구만. 그럼 내가 상대해주마.
얘는 누구야?
얘로 말할 것 같으면 엄청난 신규 캐릭터인데 로블록스를 아주 잘하는 친구라고.
Robloxini viziossini.
로블록시니 비지어시니 폰 던지기 던지기 던지기. 오, 안되겠어. 한 번 더 엄청난 강력한 신규 캐릭터를 소환해야겠다.
얘는 누구야?
얘는 변기 위에서 즐기는 스파게티야.
변기 위에서 즐기는 스파게티라고?
나와라 스키비디 토일렛 스파게티.
Spaghetti.
뭐야 이건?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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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
나와 보라고. 이러다가 우리 일 승도 못할 것 같아.
Bambini, tanchini, banana, yaldini, pierdolini.
탱크 바나나. 탱크 나가신다.
Wow!
길을 비켜라. 뜨시 뜨시. 으, 얘들 너무 센데? 이번엔 두 명이서 덤벼주마. 전구와 콘센트.
Stecheritto i bulbonitto.
한 번 더 도전. 이번엔 탱크로 못했으니까 이번엔 자전거로 밀어붙여보겠다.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띠띠빵빵.
Ciclettera, biciclettera.
아!
어림도 없다.
이 친구는 진짜 센 녀석이야. 딱 기다려라.
오, 설마 일마스터 돈 띠꼬?
그렇지.
Il mastodontico telepiedone planetario!
이번에 일 승 해보자고. 간다.
오호, 오.
아, 뭐야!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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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이번엔 퉁퉁퉁 사후르 닌자 버전이다! 칼공격!
흐흐, 보스는 다르지.
Tripa, tropa, tralala, liri lira, tung tung sahur boneca.
트로피 트로파 트랄랄라 보낼까. 이제 안 봐준다고 이 녀석. 뚜시. 어허허.
딱 기다려라. 둘, 둘, 둘 나가신다. 원숭이 공격!
나에게 맡겨. 까르까르까르.
Trippa, troppa, tralala. Liri liri la, tung tung sahur.
콤비나치온. 엄청 강하다고. 발차기. 어.
다시 내가 나가신다. 낙타 자동차 공격!
Tracotucotulu de la peladus
일 승은 해야 될 거잖아.
Pak Rahmat Mama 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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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t Tung.
빠끄람마마마마마 거대 연필 지우기. 발차기. 어허. 안 되네, 안 돼.
Nuclearo dinosauro.
그렇다면 뉴클리아로 디노사울 폭탄 터뜨리기!
Nuclearo dinosauro.
폭탄 터지기! 어떠냐 이 녀석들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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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터뜨리기! 점프 점프! 일승 하자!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이번에도 합체 콤비나치온.
Garamararaman pisione porcalero, mat macchina.
가라마라라만 콤비네시온. 하나, 둘, 아싸, 일 승.
그래도 일승은 했다!
Please subscribe.
자, 오늘은 페롯 크래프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